서방 얼른 와.
네.
배고프잖아. 점심도
어,
나 때문에 못 먹고.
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 얼떨결에.
그래도 이상 없다는 거 확인하니까 소화가 잘 될 것 같아.
그래, 맞아.
뭐 정확하게
뭐 정확하게 뭐.
어느 과에 가신 거예요? 심장내과?
심장, 어. 똑똑하고.
이게 정확하게 뭐예요? 현재 뭔가?
수육 보쌈? 양념 보쌈?
양념되어 있는 것 같아.
내 자리가 어디요?
도현이 옆에.
네.
양념 족발?
양념 족발? 어때, 윤혜?
맛있어요.
양념 되어 있네.
양념도 있어?
두 분 수고하셨어요. 어머님도요. 어머님은 좀 한시름 놓으셨나요?
엄마 가슴이 아파가지고 걱정을 엄청 했어. 엄마 죽나 했어.
큰 누나가 우들한테 전화했어요. 자기 누나한테 소식 듣고. 어, 엄마 왜 무슨 일이야? 하면서.
그치? 갑자기 응급실 간다니까. 엄마가 이제 하나하나 뭐가 고장이 나나 봐. 큰일이야.
그래도 괜찮다는 거 다 확인했었니?
그렇지. CT까지 찍었는데. 그래서 말한 줄 알아? 아들 CT 찍을 때 화끈거리고 그걸 인지 알았대.
이제 도현이한테 얘기만 항상 들었잖아. 어떻다는 거. 근데 엄마가 오늘 체험을 해봤잖아. 엄마는 그러니까는 심장 CT를 찍은 거지.
흉부죠, 결국.
응, 흉부. 근데 엄마 그 조영제 들어가는데 혈관 터지는 것 같더라.
아팠어요?
응. 엄마가 유달리 혈관이 또 약하잖아. 그러니까 들어갈 때 되게 아프던데?
아프면 말하라고 했는데.
응. 근데 참을만. 그래서 엄마가 겁을 먹으니까 처음에 시범으로 한 번을 해줘, 싸줘. 요 정도 아픔이라고 하면서.
이것 좀 먹어봐, 싸줘.
하나밖에 없는데?
너도 많이 걱정했어요.
잠깐. 혀가
그치. 응급실로 갔으니까.
참을 수가 없어서 갔어.
구체적인 병명은 뭐예요?
아무 이상 없음. <laughs> 근육, <laughs> 근육통일 수 있으면.
검사를 했는데 별 이상이 없어서 근육통인데 이제 심한 근육통?
<laughs> 음,
그치?
혈증, 염증도 없고, 극히 정상이고.
응.
음.
엑스레이도 괜찮고 심전도도 괜찮고.
응.
근데 믿음이 안 가서 CT도 찍어달라고 그래서
불신.
CT를 찍었는데 뭐라 그랬지? CT 뭐라고 했는데 갈비뼈 뭐 그런 얘기도 해주고.
약간, 뭐 봤는데, 정상이다.
응.
CT가. 그러니까 평균치에서 벗어난 게 하나도 없는 거야, 엄마가.
그러니까 내가 거짓말하는 것 같잖아.
음.